여러분들이 이 사도행전이 어떠한 책인가를 여러분들이 잘 유념하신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일 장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이 일 장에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십니다. 그리고 사십 일간의 그 행적이 어떠한 행적이 있었는가, 이런 내용이 자, 일 장에서, 일 장에서 처음 부분에 등장이 됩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우선 보시면 삼 절에서는요, 예수님께서는 부활에 관하여 많은 무오한 증거들을 보여주셨다 그랬어요. 예수께서 고난을 당하신 후 자신이 살아계심을, 자, 부활하신 것이죠. 그들에게 많은 무오한 증거들로 보여주시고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그랬어요. 부활은 참으로 중요하죠. 복음의 시금석이에요. 다른 종교들은 감히 흉내낼 수 없어요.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다고 하지만 그 종교 지도자들 중에서 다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종교자는 없어요. 다 죽었어요. 그들의 무덤이 다 땅에 있어요. 오직 예수님의 무덤만 비어있는 거예요. 이건 참된 기독교가 가지는 유일한 특징입니다. 다른 데는 없는 것이죠. 인류 역사상 최고의 뉴스거리는 바로 무덤에서 온 소식이었어요. 어떤 소식입니까? 예수님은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무덤이 비어있다는 거예요. 자, 무덤이 비어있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뭐예요? 헛것이에요. 우리는 이미 죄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죄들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확신하신 것이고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는 소망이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죠. 믿음. 특히나 부활에 대한 많은 무오한 증거들로 보여줬다는데, 에, 특히나 우리는 성경, 이 성경을 부활에 관한 증거 목록 일 호로 제출할 수 있겠죠. 성경 자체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증인들도 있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의하면 오백 명 이상의 증인들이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그래서 만일 의심 많은 누군가가 정말 예수님 부활한 거 맞아? 라고 했을 때에 그 오백 명을 당시에 일일이 신문하면 되잖아요. 정말 예수님 부활했어? 봤어? 그때 상황 한번 얘기해봐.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가짜라고 한다면 이들 오백 명의 말들이 다 어떨까요? 다 틀리겠죠. 에이, 오백 명이 짜고 짜고 했겠죠. 어떻게 오백 명이 다 짜고 할 수 있겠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것이에요. 두 명, 세 명만 짜고 해도 등방, 이건 들통나요. 오백 명이 짜고 할 수 있는 확률은 낮습니다. 더군다나요, 당시의 상황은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말하면 죽음을 당하는 상황입니다. 내가 죽기 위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말로 말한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것이에요.
목숨을 각오할 정도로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은 그건 정직성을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실제로 목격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냥 단순히 이 기독교라는 종교를 지키기 위해서만, 정말 예수님 부활 안 했는데 자기의 종교를 지키기 위해서만 거짓말했다. 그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목숨을 걸고 거짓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건. 정직한 사람만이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법이에요. 자, 부활에 대해서는 많은 무한 증거들로 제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같은 삼 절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영적인 나라죠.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죠. 세 번째로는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사 절과 오 절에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을 기다려라 그랬어요. 여러분, 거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기다리라고 하는 이 약속, 이것은 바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동일한 상황입니다. 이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을 보시면, 보라, 내가 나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 위에 보내노라. 그러나 높은 것으로부터 능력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 도성에서 기다리라고 하시더라 그랬어요. 자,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누구를 말합니까? 성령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 일이 언제 이루어지죠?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내용에 바로 오순절날 성령께서 오심으로써 성취가 됩니다. 이 약속이 성취됨으로써 거의 교재에 나오는 다섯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 우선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서 보듯이 성령 침례가 이루어져요. 요한은 정녕 물로 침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지나지 않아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고 하시더라. 성령께서 오시면서 성령 침례를 이루신 것이죠. 그런데 오순절에 일어난 성령 침례는 매우 좀 특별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령 침례와는 약간 달라요. 거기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 후 오순절 날이 되자 그들이 다 하나가 되어 한 장소에 모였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거친 강풍 같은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는 온 집안을 가득 채우더라. 거기에 불같은 모양으로 갈라진 혀들이 나타나 그들 각 사람 위에 머물더니 그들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께서 그들에게 발설하게 하신 대로 다른 방언들로 말하기 시작하더라 그랬어요. 이 오순절날에 일어난 것과 같은 이런 형태의 성령 침례는 딱 한 번으로 끝났어요. 그 이후로는 이러한 성령 침례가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오순절 이후로는 어떤 침례가 이루어지냐면 개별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어디로 들어가요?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침례가 뭐예요? 어딘가로 잠기는 게 침례예요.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성령 침례입니다. 지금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모두도 마찬가지죠. 우리 각자 구원받은 시점 다 달라요. 다르지만 지금 현재 우리는 어디에 있어요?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거예요. 성령 침례를 받았기 때문에. 하지만 이러한 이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이러한 성령 침례는 딱 일 회로 끝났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한 성령에 의하여 우리 모두가 한 몸 안으로 침례를 받았으며 또 모두가 한 성령 안으로 마시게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이게 바로 성령 침례예요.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다시 사도행전 일 장으로 돌아오시면요. 이 약속이 성취됨으로써 우선 첫 번째는 성령으로 침례를 받았고요. 두 번째는 팔 절에서 제자들은 능력을 받습니다. 아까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성경 구절이죠. 능력을 받아요. 세 번째는 아까 우리가 이 장 사 절에서 보았지만 성령으로 충만해졌습니다. 또 네 번째로는 뭐가 시작돼요? 교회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마지막으로는 교회의 경륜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뭡니까? 교회가 형성되었고 교회 시대의 경륜이 시작되긴 했지만 아무도 그 당시에는 이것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것이죠. 나중에 바울이 등장할 때까지는 이 교회에 관한 계시가 아직은 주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네 번째로 부활 이후 예수님의 사십 일간의 행적, 네 번째는 바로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육 절에서 팔 절까지에 제시가 되고 있어요. 육 절에서 팔 절까지를 보니까 이 땅에 세워질 물리적이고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왕국이 회복되는 시기는 아버지 하나님의 권한이 있다고 가르치면서 부활의 증인이 되라는 위대한 지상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Great Commission. 팔 절 다시 보시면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으리니 그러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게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이 말씀을 두 가지로 우리는 적용해 볼 수 있는데 당시의 제자들에게 한번 적용해 본다면, 자, 당시의 제자들이에요. 우선 예루살렘은 정통 유대인들에게 해당합니다. 이들에게 먼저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 전하게 되면 유대로 넘어가죠. 유대는 정통 유대인들 그 외에 여러 유대인들을 말하죠. 그 다음에 사마리아. 사마리아는 누구예요? 혼혈 유대인이에요. 혼혈 유대인.
그리고 땅끝 이방인에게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을 우리에게 한번 영적으로 적용해 봅니다. 예루살렘은 우리의 가정이 돼요. 가정. 우리의 가장 가까운 가정. 유대는 주변 이웃으로 확대가 되고 사마리아는 국내 도시, 땅끝은 국내 전체 그리고 해외 선교까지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몫이에요. 성경대로 믿는 지역교회가 해야 될 몫입니다. 임무죠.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어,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적이 없는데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디 안에 있어요? 우리 안에 있잖아요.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화해의 직분을 맡은 그리스도의 대사로서의 직무를 우리는 완수해야 됩니다. 구령의 열정을 가져야 돼요. 구령의 열정을 가진 성도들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꾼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장사, 부활을 증거함으로써 이 사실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라고 증인의 역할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높은 곳으로부터 오는 능력의 저자 찰스 피니는 이런 말을 했어요. 잃어버린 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 다른 할 말은 없고 다만 안타까움에 고통스러울 뿐이다. 그랬어요. 지옥으로 달려가는 혼들에 대한 연민이 너무 가득해서 신음하는 것이죠. 구령의 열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자는 오스왈드 스미스인데 이렇게 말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물에 빠진 것을 보고 안타까워하지 않을 사람이 있겠는가? 사랑하던 사람이 죽어서 집을 나서는 관을 바라볼 때 슬퍼하지 않을 사람이 있겠는가? 그럴 때 눈물을 흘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런데 고귀한 혼들이 우리 주위에서 암흑과 절망의 어둠 속으로 빠져 영원히 사라져버릴 것을 알면서 고통도 아픔도 느끼지 않고 눈물도 흘리지 않으며 마음이 싸늘하게 식어버린 현실을 보라. 분명 하나님께서는 그런 연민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지만 간직하고 있지 못한 것은 우리들의 잘못이다 그랬어요. 구령의 열정을 가져요. 단순히 장례식 가서 육신의 죽음을 죽은 그것에 슬퍼할 것이 아니라 지옥으로 가고 있는 혼들에 대한 연민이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만나는 가족, 이웃, 친구, 그 누구든 간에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눈물이 나오는 것이죠. 왜? 구원 안 받았기 때문에. 지금 죽으면 지옥 가니까. 이것에 대한 연민을 우리는 가득 찰 수 있어야 돼요. 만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구령의 열정이 없고 냉랭하다면 기도하셔야 돼요. 열정을 달라고. 내 안에 구령의 열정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돼요. 그 열정이 일어날 때까지 기도하셔야 돼요. 아까 뭐라 했어요? 높은 곳으로부터 능력을 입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잖아요. 내 마음에 구령의 열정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떻게? 기도하면서. 달라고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그것이 올 때까지. 그리고 나가는 것이죠.